송가인, 행복 가득한 눈빛. 팬들 향한 감사의 마음 전해. 가수 송가인이 그녀의 눈빛만으로도 행복을 발산하며 팬들에게 따뜻한 감동을 선사했다. 최근 송가인은 공식 에스엔에스에 자신의 근황을 담은 사진과 함께 팬들에게 전하는 메시지를 공개하며 진심 어린 감사의 마음을 표현했다. 눈빛에서 느껴지는 행복과 여유. 송가인이 공개한 사진 속 그녀의 모습은 보는 이들로 하여금 미소를 짓게 했다. 송가인은 자연스러운 미소와 함께 평온한 분위기를 자아내며 눈빛으로 행복을 표현했다. 특히 그녀의 깊고 맑은 눈망울에서는 따뜻한 에너지가 가득 느껴졌다. 팬들은 그녀의 사진에 행복해 보여서 보기 좋다. 송가인의 미소를 보면 하루가 밝아진다며 뜨거운 반응을 보였다. 한 팬은 송가인의 눈빛에서 느껴지는 진심이 정말 감동적이다. 그녀가 행복해 보이니 팬으로서도 뿌듯하다고 말했다. 활동 속에서도 이어지는 팬 사랑. 최근 송가인은 음악 활동뿐 아니라 다양한 방송과 행사에서도 활약하며 바쁜 나날을 보내고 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팬들과의 소통을 소중히 여기는 그녀의 모습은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주고 있다. 송가인은 팬 여러분 덕분에 항상 행복하다. 여러분의 응원이 제게 큰 힘이 된다며 팬들에게 감사의 마음을 전했다. 그녀는 또 앞으로도 좋은 음악과 무대로 보답하겠다고 약속하며 팬들과의 약속을 지키겠다는 의지를 밝혔다. 팬들의 반응과 응원. 송가인의 행복한 모습은 팬들에게도 큰 위로와 응원이 되었다. 에스엔에스를 통해 팬들은 송가인이 행복해야 우리도 행복하다. 그녀의 음악과 눈빛은 항상 마음을 따뜻하게 한다며 응원의 메시지를 보냈다. 특히 팬들은 송가인의 긍정적인 에너지가 대중에게 큰 영향을 준다고 입을 모았다. 한 팬은 송가인의 행복한 눈빛을 보면 일상 속 스트레스도 잊게 된다고 말하며 그녀의 존재가 큰 위로가 되고 있음을 강조했다. 송가인, 행복 전도사로 자리매김하다. 송가인의 눈빛 하나로도 많은 이들에게 행복과 긍정적인 에너지를 전달하는 그녀의 모습은 진정한 아티스트로서의 가치를 보여준다. 그녀는 음악뿐 아니라 팬들과의 소통, 그리고 진심 어린 태도를 통해 대중과의 특별한 유대감을 만들어가고 있다. 앞으로도 그녀의 밝고 행복한 에너지가 더 많은 이들에게 전해지길 기대하며 팬들과 대중은 그녀의 행보를 응원하고 있다. 송가인의 눈빛에서 느껴지는 행복은 그녀의 팬들에게 있어 가장 큰 선물이다. 송가인, 팬들과 함께한 특별한 생일 파티, 어게인과 평생 함께하고파. 가수 송가인이 팬클럽 어게인과 함께 특별한 생일 파티를 열며 팬들에게 잊지 못할 추억을 선사했다. 지난 십이월 이십사일 서울의 한 행사장에서 열린 이번 생일 파티는 오프라인과 온라인으로 동시 진행되었으며 국내외 팬들이 뜨거운 응원과 사랑을 보내며 축제의 장을 만들었다. 팬들과 함께한 특별한 순간.
이날 생일 파티는 송가인의 등장과 함께 뜨거운 환호 속에 시작되었다. 팬들의 박수갈채를 받으며 무대에 오른 송가인은 밝은 미소로 오늘 미소로 오늘 이 자리에 함께해 주신 팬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린다고 첫 인사를 전했다. 행사에선 팬들이 준비한 서프라이즈 영상과 이벤트가 이어졌다. 특히 그녀의 데뷔 순간부터 현재까지의 활동을 담은 영상을 보며 송가인은 눈물을 보이기도 했다. 팬들의 진심 어린 축하에 감동한 송가인은 여러분과 함께한 모든 순간이 소중하다. 어게인과 평생 함께하고 싶다고 말하며 팬들을 향한 깊은 애정을 드러냈다. 풍성한 프로그램과 소통의 시간. 이번 생일 파티는 다양한 프로그램으로 구성되어 팬들에게 즐거움을 선사했다. 송가인은 히트곡 메들리를 선보이며 무대를 뜨겁게 달궜고, 팬들과의 질의응답 시간에선 솔직하고 유쾌한 입담으로 웃음을 자아냈다. 또한 팬들과 함께하는 게임 코너가 마련되어 팬들과 직접 교감하는 모습을 보여줬다. 이벤트에 참여한 팬들은 가수와 팬이 아닌 친구처럼 가까이 느껴졌다며 감격스러움을 표현했다. 송가인의 깜짝 선물, 팬들에게 감동 전해. 이날 행사에선 송가인이 팬들을 위해 특별히 준비한 깜짝 선물도 공개되었다. 그녀는 직접 디자인에 참여한 기념품과 친필 메시지를 담아 팬들에게 전달하며 감사의 마음을 전했다. 송가인은 항상 응원해주시는 팬분들께 조금이라도 보답하고 싶었다고 말하며 팬들에게 감사를 표했다. 팬들과 함께 걸어갈 앞으로의 여정. 송가인은 생일 파티를 마무리하며 여러분 덕분에 제가 존재할 수 있었다. 앞으로도 좋은 음악과 무대로 보답하겠다고 말했다. 그녀는 또한 어게인이 내 인생의 가장 큰 선물이다. 여러분과의 약속을 지키며 평생 함께하고 싶다고 전해 팬들의 마음을 뭉클하게 했다. 팬들의 반응과 응원. 행사 이후 팬들은 에스엔에스를 통해 송가인 덕분에 우리도 특별한 하루를 보냈다. 그녀의 진심이 느껴져 더욱 감동적이었다며 감격스러운 소감을 전했다. 특히 송가인의 팬사랑이 느껴지는 이번 생일 파티는 팬들에겐 그 어느 때보다 특별한 시간이 되었고 그녀와의 관계를 더욱 돈독히 하는 계기가 되었다. 송가인, 팬들과의 특별한 유대 이어가다. 송가인은 팬들과의 진정성 있는 소통과 깊은 애정을 통해 더욱 단단한 유대감을 쌓아가고 있다. 그녀의 말처럼 어게인과의 평생 약속이 앞으로도 지속되기를 바라며 팬들은 그녀의 밝은 미래를 응원하고 있다. 팬들과 함께한 특별한 생일 파티로 다시 한번 사랑을 확인한 송가인. 그녀의 따뜻한 마음과 진심은 앞으로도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줄 것이다.